마이크 테스트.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laughs> 언택트립의 여행지기 주선희 선생님입니다. 네, 오늘 여러분에게 어, 아름다운 여행지를 또 소개하기 위하여 선생님 이 자리에 왔는데요. 어, 우선 언택트립 프로그램에 대해서 잘 모르는 친구들이 있을 것 같아요. 우리 코로나십구 장기화로 여행, 여행을 많이 못 가본 친구들을 위해서 다양한 국내외 어, 여행지를 소개하고 또 경험해 볼 수 있도록 간접적으로 체험해 볼 수 있도록 어, 운영하는 프로그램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 재미있는 시간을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어, 네. 오늘 언택트립 여행지는요, 바로 일본과 영국이에요. 어, 가깝고도 먼 나라라고 칭할 수 있는 일본인데요. 어떤 게 먼저 생각나세요?
음, 뭐라고요? 뭐라고요? <laughs> 네, 네, 여러 가지 답변이 나왔는데요. 네, 먼저 어떤 게 생각나는지 한번 키워드를 볼까요? 네, 지진 화산이에요. 일본은 섬나라로 되어 있기 때문에 그 지형에 따른 지진도 많이 일어나 있고 그리고 화산 분출도 많이 있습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지진에 대해서 일본은 잘 대비하려고 노력해요. 그래서 견고하게 지진에 맞춘 설계랑 건축물들로 지진에 쉽게 무너지지 않도록 하고, 그리고 대피 요령이나 방법들도 잘 설명하고 교육하여서 지진이 일어났을 때 바로 대비할 수 있도록 했는데요. 어, 그런 부분이 참 본받아야 되지 않을까. 안전상에 어, 유의하는 또 미리 대비하는 일- 그런 부분은 참 우리가 본받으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그 다음은 역사예요. 네, 외세 침략 여러분 다 알고 있죠? 그래서 우리가 외세 침략으로 인해 또 가깝고도 먼 나라라고 칭하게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가 일본 하면 사실 어, 가위바위보도 일본한테는 이겨야 된다라는 그런 마음이 있죠. 네. 그 다음은 디저트예요. 어, 특히 어, 일본은 빵이나 그런 달콤한 디저트가 굉장히 유명하고 많은 관광객들이 찾는 이유이기도 해요. 어, 일명 식도락 여행이라고 하는데 어, 여러분들 편의점, 특히 편의점의 음식들을 정말 많이 사- 어, 관광객들이 찾는 것 같아요. 선생님 일본은 가지 못했지만 어, 이 친구들이 사오는 그런 음식들을 많이 먹어봤거든요. 디저트를. 근데 굉장히 달콤하고 어, 우리 저희 나라 사람들에게도 굉장히 취향 저격인 음, 그런 그런 것들이 많아서 되게 좋았던 것 같아요. 자, 그 다음 마지막 키워드 기모노예요. 어, 네, 저희 한국의 대표적인 네, 한복이 있죠. 그래서 일본은 기모노가 있는데요. 어, 기모노는 한번 여러분이 이미지를 찾아봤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어떻게 입- 입는지 기모노를 찾아보고, 여기 잘 보이진 않지만 여기 기모노 입은 여성들이 보이네요. 네, 이렇게 기모노를 대표적으로 입고 있습니다. 자, 우리 그럼 일본의 어느 여행지부터 우리 같이 살펴볼까요? 디리리리리리. <laughs> 우선은 오사카랑 도쿄를 오늘 살펴보려고 해요. 네, 오사카 성인데요. 어, 십육 세기에 도요토미 히데요시가 일본 통일을 달성한 후에 권력을 가- 과시하기 위해서 지은 성이에요. 그래서 보기만 해도 굉장히 찬란하고 웅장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가 주변에 호수도 있기 때문에 어, 많이 거- 산책하기도 좋고 구경하기도 좋습니다.
이제 여기 호수도 이제 거닐고 멀리서 보이죠? 오사카성. <laughs> 죽기 전에 봐야 할 세계 역사 유적각 뱃놀이는 어, 주유패스가 없다면은 유료, 유료라고 하니까 여러분 나중에 여행 한번 가실 때 한번 참고하시기 바랄게요. 그리고 우리 친구들이 좋아할 만한 곳이 우리 오사카에 뭐가 있을까 생각 고민 고민하다가 짜자자자, 와, 보기만 해도 화면 속으로 막 빨려 들어가고 싶은 <laughs> 그런 이미지죠. 네, 유니버셜 스튜디오입니다. 어, 굉장히 아마 우리 친구들이 가장 흥미로워하는 곳이 아닐까 싶어요. 아시아 최초의 오사카 유니버셜 스튜디오는 디즈니랜드와 쌍벽을 이루는 어, 세계적인 테마파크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게 그 유니버셜 스튜디오의 지도를 선생님 잠깐 가져왔는데 어, 아홉 개의 테마를 갖추고 있어요. 그, 그렇기 때문에 그 테마에 맞춰서 여기 테마에 맞춰서 주라기, 주라기 공원도 있고 어, 여기 되게 많은 테마가 있다. 워터월드 있고 이 테마에 맞춰서 여러분이 한 곳 한 곳을 다니면서 사진도 많이 찍고 테마의 분위기를 잘 누렸으면 좋겠어요. 각각 다른 분위기겠죠. 그리고 어트랙션 탑승뿐만 아니라 테마를 즐기기 위한 곳이에요. 어트랙션은 굉장히 빠른 놀이기구들이죠. 그것뿐만 아니라 테마를 즐기기 위한 관광객들도 많다고 해요. 그리고 해리포터, 스파이더맨, 주라기 공원, 미니언즈 등의 다양한 유명작들이 테마나 이렇게 아니면은 그 인형들이나 이런 소품들로도 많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이 재미있게 구경하면 좋지 않을까 싶어요. 어, 유니버셜 스튜디오는 입장권과 별도로 빠르게 익스프레스, 어, 빠르게 익스프레스권을 구매하는 게 좋다고 해요. 그러면 어, 별도로 입장권과 별도로 이제 구간마다 긴 대기줄 없이 놀이기구를 탑승할 수 있는데 다만 좀 비싸대요. 그래도 놀이기구를 좋아하는 어, 사람들에게는 아깝지 않은 비용이라고 하니 어, 한번 내가 가서 놀이기구를 마음껏 타고 싶어. 슈퍼마리오죠? <laughs> 이런 테마들도 너무 잘 모형도 재, 되어, 재현되어 있어서 너무 재밌을 것 같아요. 어, 그리고 포토 사진 찍기도 너무 좋, 좋을 것 같고요. 와, 재밌는 어트랙션. 진짜 빠른 선생님 놀이기구를 잘 못 타서 사실 분위기만 즐기러 가면 좋지 않을까 싶은데, 아, 네, 한번 도전해보고 싶긴 합니다. 그리고 밤에도 이런 불빛들이 잘 밝혀져 있어서 어, 찬란한 불빛들로 인해서 이 놀이공원의 어, 굉장히 이쁨을, 화려함을 잘 볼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 아, 한번 가보고 싶네요. <laughs> 아, 가고 싶어요. 네, 우선 오사카 맛집이에요, 여러분. 오사카 뭐가 유명해요? 뭐 라멘도 유명하고 스시도 유명하고 오코노미야키도 유명한데 그 중에 이제 라멘이랑 오코노미야키를 <laughs> 가져왔는데 이 이치라 라멘이라고 하는 게 있어요. 그래서 부드러운 면발이 별미라고 해요. 선생님이 일본에서 먹어본 적은 없지만 아마 어, 그 진한 국물이 선생님에게도 굉장히 잘 취향에 맞는 그런 맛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오코노미야끼는 모든 재료와 이제 양념이 조화를 이루는 맛인데 그 야채도 넣고 해서 이렇게 스테이크처럼 만들어요. 어, 굉장히 입에서 녹지 않을까 싶, 싶습니다. 그 외에도 마, 어, 뭐 아까 선생님 말, 말해준 많은 그런 음식들이 있으니까 여러분 한번 일본에 여행을 간다면 즐겨보시길 바랄게요. 다음은 도쿄로 넘어갑니다. 네, 도쿄타워를 소개할게요. 본래는 방송용으로 수, 방송용 수신탑이었던 도쿄타워는 현재 도쿄의 상징으로 자리 잡은 관광 명소예요. 그래서 굉장히 길죠. 아, 굉장히 높죠. 와, 전망대에선 진짜 일본의, 일본의 시내가 다 보일 것만 같아요. 그래서 프랑스 에펠탑보다 구 미터가 더 높다고 알려져 있으며 전망대에서 도쿄의 시내를 한눈에 볼 수 있어서 더욱 멋지다고 합니다. 도쿄타워는 입장료를 구매하니 방문할 친구들은 참고하시길 바랄게요. 와, 에펠탑보다 높다고 하니 선생님이 사실 에펠탑은 봤거든요. 그래서 멀리서 봐도 되게 와, 높다, 하늘을 찌를 것만 같아 하는데 그 에펠탑보다도 구 미터가 더 높다고 하니까 와, 이거 너무 어떨까 궁금합니다. 그리고 밤에도 굉장히 도쿄타워가 이뻐요. 그래서 안에 들어가면은 이렇게 야경을 볼 수 있고, 와, 선생님 가보진 않았지만 이렇게 사진으로만 봐도 야경이 굉장히 이쁩니다. 그리고 거기에서 보는 그런 야경들이 얼마나 멋질까 이런 생각이 드네요. 어, 벌써 부러운 거죠? <laughs> 네, 한번 여러분 도쿄에 간다면은 한번 꼭 들려봤으면 좋겠어요. 네, 유명한 관광지니까요. 네, 우에노 동물원이에요. <laughs> 벌써 귀엽죠? 어, 귀여운 동물들이 우리를 맞이할 것만 같아요. 우에노 동물원은 도쿄 우에노 공원 안에 있는 일본 최초의 근대적 동물원이에요. 동물원에서 우에노 동물원을 상, 상징하는 동물이 있다고 하는데 뭘까요? 초성 힌트, 피읍, 디귿입니다. 되게 쉽죠? 그리고 선생님이 이렇게 정답을 눈앞에 펼쳐져 놨어요. 어, 바로 팬더예요. <laughs> 팬더예요. 너무 귀엽죠? 팬더가 풀 뜯는 모습이 굉장히 귀여운데 이 일 중국 교 정상화를 기념하기 위해서 중국 정부로부터 두 마리의 팬더를 선물 받게 돼요. 근데 이후 이 팬더는 우에노 동물원에서 자라게 되고 어, 동물원의 상징이 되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팬더들을 보기 위해서 어, 많은 동물원을 방문하고 있어요.
어, 백삼십 년의 역사를 자랑하는 우에노 동물원은 현재 약 사백 종의 어, 동물과 사천 마리 이상의 어, 동물들이 생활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동물원 가면은 귀여운 동물, 동물들을 만날 수 있는 시간이 될 것 같아요. 동물원은 동원과 서원으로 나눠져 있어요. 그래서 걸어서 노- 이동할 수도 있는데 어, 뭐 모노레일을 타고서 이동도 가능하다고 해요. 이렇게 모노레일을 타서 이동하는 거죠. 근데 모노레일 타고 이동하면 시원한 바람도 느낄 수 있고 무엇보다 이 우에노 동물원을 동물원의 전경을 또 볼 수 있으니까 더 좋은 기회가 아닐까 싶어요. 그래서 동원에서 서원 갔을 때 한번 걸어가고 서원에서 동원 갔을 때 한번 모노레일 타고 해서 좀 걸어서도 이동해보고 모노레일 타서도 이동해보면 두 가지를 다 느낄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일본은 여기서 마치기로 하고요. 우리 이제 영국 넘어갑니다. 아이고, 젠틀하고 신사적인 나라예요. 섬나라이며, 아이고 여기 조금 선생님 미안한데 글씨가 삐뚤어졌어요. 영국은 어, 섬나라이며 입헌 군주제, 군주제를 갖춘 나라예요. 그래서 영국은 왕실은 있지만 상징적인 존재일 뿐 통치하지 않, 않습니다. 통치권은 의회와 내각에 있는데 의회 선출은 영국 국민이 하며 영국의 주권은 국민에게 있다는 형식의 입헌 군주제를 갖추고 있어요. 그리고 해리포터나 셜록 홈즈, 피터팬 등 우리에게 친숙한 명작의 주인공들이 있어요. 어, 유럽 서북쪽에 자리한 섬나라로 연중 고른 강수량도 가지고 있는데 그래서 비가 오는 날이 많아요. 그래서 갑자기 걷다가 날이 흐려지기도 하고 날이 갑자기 맑아지기도 하는 그런 또 다른 재미가 있어요. 영국에 재미가 있습니다. 여긴 타워 브리지예요. 영국의 명물로 빅벤과 함께 런던의 상징적인 건물로 알려져 있는데요. 타워 브리지는 런던의 랜드마크로 낮과 밤 모두 아름다움을 느낄 수 있어요. 실내, 여기 실내로 올라갈 수도 있어요. 다만 입장료가 있는데 런던 패스가 있다면 무료라고 합니다. 그래서 밤의 야경은 또 이런 아름다움인데 이렇게 선생님 영상도 가졌어요. 어, 되게 굉장히 빠르게 움직이는 것 같지만 이제 큰 배가 왔을 때 이 다리를 이렇게 올려주고 지나가면은 다시 내려주고. 근데 이게 빨리 올라가고 그런 게 아니라 이렇게 빠른 카메, 빠른 속도가 빨라서 지금 찍혀, 찍혀서 그런 건데 천천히 올라갔다가 천천히 내리고 여기 안에서 근데 이 구간은 사람, 지나, 사람들이 지나가지 못하게 잘 단속을 하겠죠. 이건 버로우 마켓이에요. 네, 선생님이 어, 묵었던 숙소와 가깝게 있어서 자주 갔었는데 음, 이 버로우 마켓은 영국의 전통 재래시장이에요. 그래서 디저트나 향신료 그리고 과일, 해산물, 뭐 육류, 고기 등 많은 것들을 팔고 있고 우리가 그 즉석에서 먹을 수 있도록 먹거리들도 많이 준비되어 있다고 합니다.
여기는 이제 코벤트 가든이에요. 예술가들이 모여드는 곳이라고 칭하는데 다양한 상점과 거리 공연으로 일 년 내내 분주한 곳이에요. 여러분이 코벤트 가든을 한번 들려서 영국의 멋스러움을 한번 느낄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자, 와, 여기 박물관이에요. 굉장히 크죠? 대형 박물관이라고도 하는데 어, 박물관 중에 정말 멋진 곳이에요. 그래서 명작들을 볼 수도 있고 그림뿐 아니라 어, 조각품, 큰 유적들을 볼 수 있어요. 어, 그래서 여러분은 이제 여기가 실내인데 실내도 굉장히 넓어서 이 박물관을 좀 넉넉히 넉넉히 시간을 두고서 찾아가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유럽을 가면 사실 박물관이 많이 있어요. 많은 박물관을 다니려고 애쓰기보다 한두 개의 박물관 가더라도 거기서 작품들을 어, 제대로 감상하고 느낀다면 오히려 저, 더, 더, 선생님은 더 좋은 기회가 되지 않을까 추천하고 싶어요. 그리고 번역 오디오를 대여하면은 그 이 작품에 어떤 유래와 문화가 있는지를, 어떤 역사가 있는지를 알 수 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은 꼭 오디오 대여해서 폭넓은 작, 작품들을 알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어, 타일들 이런 작품들도 많이 있는데 실제로 가면 더 멋지고 어, 되게 재미있는 그런 역사들도 많이 있어요. 자, 버킹엄 궁전이에요. 영국 왕실의 집무실로 국빈을 맞이하는 공식적인 장소인데요. 경비 날짜를 맞춰가면은 한 시간 정도의 근위병 교대식을 볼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시간을 잘 홈페이지에 다 나와 있으니까 맞춰서 갔으면 좋겠고, 악기 연주도 하고 이제 각을 잘 살려서 이동하기 때문에 여러분 어, 많은 관광객들이 이 교대식을 보려고 찾아오기도 해요. 그래서 친구들도 홈페이지에서 시간 잘 맞춰가서 근위교, 근위병 교대식을 직접 눈으로 생생하게 담았으면 좋겠습니다. 웨스트 엔드 갈게요. <laughs> 네, 영국 뮤지컬의 본거지라고 해요. 가면은 뮤지컬들이 굉장히 많이 운영하고 있고, 또 오페라의 유령, 레미제라블, 라이온킹 등으로 유명한 영국 뮤지컬인데요. 어, 이 영국의 뮤지컬은 사회적인 메시지를 담고 있어요. 그리고 이곳은 미국 브로드웨이와 뮤지컬 산업에서 쌍두마차를 이루는 곳인데, 선생님 사담 하나 하자면 선생님이 영국에 딱 여행 가서 도착했는데 시차 적응이 잘 안 되잖아요. 그래서 굉장히 피곤하거든요. 근데 하필 또 신나는 막 라이온킹의 양, 라이온킹 같은 그런 신나는 뮤지컬이 아니라 막 잔잔한 걸 봤어요. 그러다 보니까 어, 너무 졸음을 참을 수 없는 거예요. 그래서 선생님 허벅지를 막 진짜 꼬집으면서 때리면서 그렇게 뮤지컬을 봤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어, 나중에 놀러 가면은 꼭 시차 적응이 다 되고 컨디션 좋을 때 뮤지컬 보시기를 추천합니다. <clears throat> 자, 여러분이 제일 좋아하는 곳이 아닐까 싶어요. 해리포터 스튜디오라는 곳인데요. 예, 해리포터의 본 고장, 본고장인 영국에서 여러분이 해리포터를 마음껏 만날 수 있습니다. 이제 왓포드 정션이라는 곳에서 셔틀버스, 해리포터 이 층 셔틀버스를 타고 그 스튜디오 안까지 내려주거든요. 그러면 거기서 이제 스튜디오 안에서 여러 개, 여러 개의 이제 테마를 볼 수 있는데, 어, 여권도 줘요. 해리포터 여권을 이제 다 나눠주거든요. 그럼 거기다가 이제 모든 테마별로 도장 찍으면서 구경하는 재미가 있어요. 어, 여러분이 가시면 미션 클리어했다라는 마음으로 한번 여권 모든 도장을 받은 게 어떨까 싶어요. 여기 연회장에서 그래서 모든 복장들을 볼 수도 있고, 런던 아이, 아, 어, 죄송해요. 아, 해리포터의 다락방도 볼 수 있고, 그리고 여기 다이애건 앨리죠. 거리죠. 여기서 지나다니면서 사진도 많이 찍어요. 그리고 여기는 론 위즐리의 집인데, 음, 좀 이따 한번 선생님 영상도 보여줄게요. 요거는 알, 무알콜의 버터비어와 버터 아이스크림. 이거 선생님 처음 먹어봤는데 너무 맛있는 거예요. 그래서 아, 다음에도 먹고 싶은데 했던 기억이 있어요. 요거는 이제 기타고, 여러분 이제 포토존이 참 많아서 어, 여러분이 즐기기 너무 영상 하나 보여줄까요? 이 론이랑 해리포터랑 같이 자전거 타고 가다가 나무가 이렇게 장면이 진짜 엄청 굉장히 실제적이죠. 기계가 없다고 생각한다면은 그게 실제적이에요. 생동감 있는 모습을. 자, 여기 론 위즐리인데, 와, 너무 신기하지 않아요? 자동으로 썰리고 설거지를 자동으로 하는. 선생님, 이거 너무 신기한 거예요. 그래서 직접 가보면 이거 외에도 굉장히 생동감 있는 장면들을 많이 볼 수, 눈앞에서 볼 수 있어요. 네, 여기까지 이제 해리포터 스튜디오를 설명했고, 이거 외에도 여러분이 직접 영국을 가게 된다면 어, 차, 홈페이지에 한번 찾아보고 어, 정보를 많이 얻길 바랄게요. 자, 이외에도 우리 런던 아이나 차이나타운, 그리고 첼시 경기장 등의 많은 볼거리가 있으니 영국 추천합니다. 자, 마지막으로 영국에는 그럼 어떤 음식이 유명할까요? 바로 피시앤칩스인데요. 와, 피시앤칩스가 뭐야? 담백한 흰살 생선에 두툼한 튀김옷을 입힌 생선튀김이에요. 그리고 이제 감자튀김을 함께 먹는 음식인데, 이 음식은 십구 세기 중반에 잉글랜드에서 생선튀김과 감자튀김을 함께 먹기 시작하면서 탄생한 요리예요. 굉장히 맛있다고 하니까 드시, 친구들 먹어봤으면 좋겠고, 사실 선생님은 영국 가서 이 유명한 피시앤칩스를 먹지 <laughs> 않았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안 먹어야지 했던 건 아니고 그냥 깜빡하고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햄버거랑 뭐 스테이크나 다른 종류를 먹었는데, 선생님 다시 간다면 피시앤칩스를 꼭 먹어보고 싶네요. 네. 네, 여기까지 선생님이 일본과 영국을 설명했습니다.
우리 친구들 어때요? 다양한 관광지를 보니까 여행하고 싶은 충, 욕심이, 욕구가 막 드나요? 네, 우리 코로나가 얼른 어, 좀 잠식되어서 우리 친구들이 자유롭게 뭐 엄마와 또 가족들과 친구들과 같이 여행을 다녀봤으면 좋겠어요. 어, 해외여행이나 또 국내 여행도 많이 다니면 볼, 볼거리들도 너무 많고 어, 폭넓게 이렇게 경험할 수 있는 것들이 참 많거든요. 경험이, 경험의 교육이라고 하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한번 경험할 수 있는 기회를 누렸으면 좋겠습니다. 네, 우리 이제 언택트립은 물러나도록 <laughs> 하겠습니다. 네, 우리 다음에 다른 여행지로 또 만나볼게요. 안녕!